AI가 10초면 훨씬 더 잘 만드는 걸 왜 배우지? 참 아이들이 정말 노력 많이 했구나, 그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문제은행이 있으면 문제은행을 이렇게 돌려보는 거, 이것도 꽤 도움이 많이 되겠다. 안녕하세요. 그림을 분석하는 TV 그분TV입니다. AI 시대의 미대 입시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 그림을 작업한 작가 같은 경우 디지털 그림, 그런데 공모전에서 1등을 한 그런 그림이죠. 미드저니를 활용해서 그림을 그렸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그 심사관들이 미드저니가 뭔지 그때 아직 개념이 많이 탑재가 되지 않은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프로그램의 일종이라고 그냥 생각을 하고 1등 수상을 했죠. 이 그림이 나오면서 이젠 예술은 끝났다, 뭐 이런 이야기까지도 많이 나왔었습니다. 저희 채널에도 AI가 10초면 훨씬 더 잘 만드는 걸 왜 배우지? 이런 댓글이 있었습니다. 입시 설명회 현장에서도 저한테 이런 질문을 하셨어요. 앞으로 AI가 대세인데 디자인이란 분야 또는 예술이라는 분야가 앞으로 전망이 있을 것인가, 이런 것에 대한 질문을 많이 하셨었습니다. 그래서 사실 요 그림에 대한 해설을 보면은 그 답변이 충분히 되어 있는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그 해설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동아일보에서 발췌를 했고요. 이 그림은 문장으로 입력하면 AI가 몇 초 내에 관련 이미지를 생성하는 프로그램 미드저니를 이용해서 제작됐다. 고전적 여자가 우주 헬멧을 쓴 모습에서 출발해서 꿈에서 나올 법한 분위기를 연출하기 위해 약 80시간 동안 실험하는 복잡한 과정을 거쳤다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자기가 원하는 그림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대략 80시간 동안 이렇게 AI를 계속 돌리는 거죠. AI 작품을 자기 작품이라고 주장하는 것은 역겹다 같은 비판이 쏟아졌다. 근데 여기서 보시면은 미술 전문가들은 AI 작품을 만드는 과정도 결국 사람이 하는 것이라는 반응을 보였다. 현대미술 작가는 고유의 관점과 언어를 발견하는 사람이고 AI는 도구 중 하나다 라고 설명했다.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냥 선 몇 개만 긋고 이렇게 끄적끄적 스케치하는 것만 봐도 이 분야를 연구하지 않은 사람들 같은 경우는 우와, 그림 잘 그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죠. 근데 우리가 보면은 아, 형태가 틀렸는데 투시가 나갔는데 뭐 이런 거 다 보이잖아요. 그 AI가 무언가를 디자인을 한다거나 그려서 나오는 게 좋은가 나쁜가 이런 것들을 판독해낼 수 있는 그런 눈을 가져야 하는 것. 그게 사실은 우리가 노력해야 되는 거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사실 입시 미술을 하는데 굉장히 소모전이기는 합니다. <laughs> 저희 대청소할 때 그림 몰아서 갖다 버릴 때의 그 사진이었는데 그림을 막 그려놓고 막 다 둘둘둘둘 말아서 이건 다 폐기하는데 참 아이들이 정말 노력 많이 했구나 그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AI가 여기에서 너무 폭넓게 들어오면은 사실 처음엔 저는 반대했어요. 왜냐하면 대학 교수님들이 아, 이거 시험을 봐봤자 이건 학생들 창작이 아니라 AI가 그려놨던 걸 따라 그리고 있는 거 아닌가, 이런 회의감이 느껴지면서 미대 입시의 근간이 많이 흔들리지 않을까 그렇게도 생각을 했거든요. 처음엔 좀 반대를 했는데 이런 걸 보면서 괜찮은데? 라는 생각을 좀 했었어요. 유리컵과 빨대인가? 이런 것들이 이렇게 딱 놓여져 있는데 이렇게 만들더라고요. 또는 이렇게도 만들더라고요.
AI가 조금 더 자기가 좀 더 표현을 하고 어떻게 하면 조금 더 효과적인 표현을 할 수 있을까? 이런 것들을 사용하는 거 꽤 괜찮겠는데? 라는 생각을 했어요. 근데 그 AI 개발팀에서 조금 더 개발을 하면서 여기까지 가더라고요. 이렇게 아이디어 스케치를 했는데 이렇게 그림을 만들어요. 그러면서 이런 것도 있었어요. 그래서 처음에 이런 스케치에서부터 쭉쭉쭉쭉쭉 이렇게 변해서 이런 그림을 AI가 제공을 해준다는 거. 거기에서 또 스케치를 해놓고 컬러링을 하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한양대나 동덕여대나 이런 데 칼라 자유죠. 근데 거기에서 어떤 색상을 썼을 때 조금 더 효과적일지 이런 것들을 실시간으로 계속 체크를 해보는 그런 방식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근데 이게 기디가 아니라 이런 것도 하고 있어요. 네, 기초 조형도 하고 있고 여기까지도 갑니다. 국민대 작년 주제죠. 색연필 질감까지 이렇게 표현을 해내면서 이 정도까지 그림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홈페이지 한번 들어가 봤습니다. 홈페이지 한번 볼게요. 그리날다에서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AI가 생성해낸 그런 그림들 이런 것들이 쭉쭉쭉 이렇게 있고요. 그래서 입시 제안작 이런 것들이 있고요. Before after. 그래서 이런 그림을 이렇게 만들어준다. 이런 것들. 그리고 또 스케치를 해놓고 완성 단계. 그리고 부분 수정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그려놓은 거를 조금 더 이렇게 되면서 뭐 표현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정리하는 이런 것까지 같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거를 너무 맹신하는 건 아니고요. 맹신해서는 절대 안 된다고 생각하고요. 주제를 이렇게 해석을 할 수도 있구나 라는 그런 여러 가지 경우의 수를 학습하는 그런 도구로서 활용을 한다면 참 미대 입시에서도 효과적인 그런 방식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기서 공모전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입시 미술에 관심이 있다면 누구든 심사위원으로 참여를 한다. 그래서 저도 한번 해보고 싶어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보면서 재밌지 않을까 해서 요걸 가지고 왔습니다. 심사하는 링크를 제가 올려놓을 거고요. 여러분들도 들어가셔서 AI가 어떤 방식으로 그림을 좀 해석을 하는지 이런 것들도 같이 보시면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아, 점수를 매기게 되어 있네요. 작품을 충분히 관찰하신 후 각 항목에 1에서 10점 해당되는 점수를 선택해 주세요. 이렇게 포크 형태가 네, 7점. 근데 너무 괜찮네요. 이거는 콜라병이 조금 많이 왜곡이 됐어요. 그쵸? 그러니까 AI의 기능도 또 평가를 해야 되니까 얘는 4점. 네. 야, 석류 금속 반사 쩌네요. 아, 이런 거 보면서 반사 훈련하면 참 좋겠네. 이것도 괜찮네요. 7점. 이건 남서울대 주제죠? 그러니까 문제은행이 있으면 문제은행을 이렇게 돌려보는 거 이것도 꽤 도움이 많이 되겠다. 그쵸? 아, 이거 옥수수가 이 구조는 참 좋은 것 같은데. 아, 숟가락 손잡이 어디 갔니? 숟가락 손잡이 어디 갔니? 근데 이 표현 뭐 묘사나 이런 거는 할 말이 없죠. AI가 그리는 거니까. 완성도, 외곽 정리 이런 것도 할 말은 없죠. 근데 이제 전체적인 레이아웃과 구조, 각각의 역할 이런 것들을 쭉 보게 되는데 숟가락이 좀 큼직하게 들어가는 게 하나 정도 있었으면 좋겠는데 그런 게 좀 아쉽습니다. 아, 단국대 주제인가요? 와, 너무 너무 깜찍한데요? 근데 이게 조금 더 이렇게 뿜어져 나오는 게 이 콘들이 좀 더 질서가 좀 있었으면 좋겠다, 그런 <laughs> 생각이 좀 들기도 합니다. 아, 네. 아, 이건 좀 멋있는데? 이렇게 움직이는 게 감기는 게 조금 더 전략적이었으면 어땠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 어쨌든 이런 형태 이런 것들 꽤 좋아 보입니다. 얘 8점 주겠습니다. 네. 딸기 깎았어. 이거 두루마리 화장지였던 것 같은데 딸기를 깎았네. <laughs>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서 우리가 그림을 그리면서 딸기 껍데기를 가지고 이렇게 그릴 생각 안 하죠? 어쨌든 생각의 폭을 좀 넓힐 수 있는 그런 방식 아닐까. 그렇지만 6점. 핸드벨과 마카롱. 노란색하고 색상 대비를 주기 위해서 약간 차가운 보라색 기운들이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라색하고 노란색하고 대비를 만들어내는 것. 근데 이런 색상 대비도 꽤 괜찮다, 이렇게는 생각이 됩니다. 여기서 이 핸드벨이 조금 더 무게감이 좀 더 있게 어두운 톤이 조금 더 올라왔으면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 전체적으로 칼라 배열이 참 좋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는 얘를 그냥 1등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선 조형이 너무 좋은 것 같아. 네. 물론 포인트나 이런 것들이 많진 않지만 이 조형이 딱 좋은 것 같아서 저는 얘를 1등으로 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것도 좋았어. 아, 이것도 좋았어. 이 공간 구조가 너무 또 투명한 질감 때문에 이것도 참 좋았습니다. 너도 10점. 두 장 저는 베스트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AI가 이렇게 뽑아낸 그림들 이런 것들 쭉 봤습니다. 요거를 1차에 대략 몇백 장의 그림이 있었는데 그거를 교수님께서 평가를 해주셨다고 그러더라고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번 공모전을 심사하면서 느낀 점은 실현 가능성과 개연성이라고 말하고 싶다. 이 프로그램을 활용하는 것은 추상적인 가능성을 구체화하여 생각하는 것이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개연성이다. 이 프로그램은 결과가 나오기 전까지는 상상하기 쉽지 않다. 그쵸. 마지막으로 이 프로그램을 활용하시는 선생님들은 학생들에게 해답을 주는 것이 아니라 사고의 확장을 통해 학생들이 다양하고 개성 있는 답을 스스로 찾아갈 수 있도록 유도해 주신다면 자신감을 품게 되고 이 자신감은 실현 가능성을 체험하게 될 거라고 추측해 봅니다. 네, 맞습니다. 딱 이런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 너 이거 보고 따라 그려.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그런 경우의 수를 보여주고 어떤 게 좋고 나쁜지를 그거를 계속 판단하고 하면서 스스로 그림을 볼 줄 아는 눈을 키우고 이런다면은 이 AI가 굉장히 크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AIWON이 오프라인으로만 활용이 되고 있어서 좀 많이 아쉽기는 합니다. 왜냐면 저도 써보고 싶거든요. <laughs> 저도 수업하면서 저도 써보고 싶은데 참 그게 아쉽기는 합니다. 여러분들 AIWON 한번 검색해 보시고요. 특히 이 공모전 지금 제가 한 것처럼 그림을 한번 이렇게 읽어보려고 노력하는 거, 이게 참 소중한 기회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또 지금 가볍게 쓰시고 계신 AI가 있으면은 그림을 그린 거를 계속 걔한테 넣어보세요. GPT한테도 그림을 넣고 이거 평가해줘 그러면 GPT도 평가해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입시를 하는데 그냥 부정적인 측면만 바라보는 게 아니라 이거를 조금 더 긍정적으로 많이 활용을 한다면 훨씬 더 효율적인 그런 미대 입시 를 진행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들 응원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림 다시 한번 부탁드리고요. 아시죠? 나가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가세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오늘도 그분티비였습니다. 좋은 밤 되세요.